안녕하세요. 정용수피디 해피데이 73번째입니다. 어제는 행복한 삶을 위해 지금 입을 열어봅시다 라는 메시지를 나누었습니다. 아무리 먹을 것이 많고 좋은 집과 옷이 있다 해도 말이 없으면 죽은 자와 같고 말을 빼앗는 것은 목숨을 빼앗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어르신들께서 말이 없어지시면서 우울증으로 삶의 품격을 잃어버린 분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우리는 말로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표현하면서 존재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이렇게 중요한 말이 점차 사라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말이 너무 많아서, 말만 너무 앞서서, 그리고 말이 너무 심해서 서로 멸시하고 증오하는 것도 문제지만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고 표현할 수 있는 말을 하지 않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이제까지 우리의 교육제도나 사회 풍토는 가정, 학교, 사회에서 효과적인 자기 표현 방식의 중요성을 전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갈망하는 민주주의, 자유, 평등, 평화가 자기 참여를 통한 신념으로 발전하지 못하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바람직한 커뮤니케이션 기술의 결핍 때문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사회의 발전은 그 구성원의 대화 기술 개발로 가능해집니다. 한 회사의 신입사원 면접시험에서 면접시험관인 임원이 모든 질문을 끝내고 수험생들이 나가기 직전에 그들에게 혹시 잘못 대답했거나 묻지 않아서 하지 못한 말이나 덧붙일 말이 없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100명 중 97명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하고 나머지 세 사람만이 적극적으로 자기를 어필했는데 그런 적극적인 사람을 채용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기에 대해서 할 말이 거의 없다면 우리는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육체는 건강할지라도 자신을 표현하지 못해 자존감을 잃은 영혼은 깊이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미션, 입을 열어 자신을 표현해 봅시다. 표현으로 얻게 되는 자존감은 생명을 이어주는 양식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